첫 달부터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 달에 매출이 1억이 넘어가면서, 근데 1억 한 500, 1000에서 계속 쭉 가다가 올 8월 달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더라고요.
그때보다 반찬도 많이 보완이 되신 것 같던데?
우리 일하시는 분이 저희 처형이 이제 80이 되셨는데 반찬하는 거를 잘 하세요. 근데 이제 손님들이 다 맛있다 맛있다 하고 하니까 이것저것 이렇게 반찬 사다 주는 데를 반찬을 만들어 갖고 한 8가지만 놀라게 했더니 벌써 12가지가 넘어갔어요. 갈치, 조기, 이면수, 꽁치, 가자미는 이제 뺐어요. 서대로 바꿨고, 민대구라고 저기 뭐야 대구 종류인데 주변에 널리 더 알려진 것 같아요. 다 재방문이고 다 입소문 듣고 와서 잘한다고 해서 왔다고 하고, 동학사도 옆에 있지만 주변에 계룡시, 공주시, 대전, 유성 가까운 데가 한 15분 거리에 다.
대전에서도 많이 오시는 거네요?
대전 역전에서도 일주일에 한 서너 번씩 오시는 분이 있어요.